미라클 모닝. 이 시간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뜻이 있는데 그것을 혹 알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고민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뜻을 따라 살지 못하는 일일 것입니다. 유한한 인간이 하나님의 모든 전지하신 뜻을 다 헤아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제한적이기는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시편 32편 8절에서 내가 너를 훈계하며 네가 가야 할 길로 너를 가르치고 내 눈으로 너를 지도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르치고 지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경에도 없는 또는 성경 속에 나오는 신앙의 위인들을 흉내내는 어떤 신비한 모습으로 알려고 하지 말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언급해 놓으신 말씀들이 많다는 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비스럽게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언급된 하나님의 뜻만 알아내고 실천만 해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 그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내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는 아니하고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한다고 하나님의 왕국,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들어갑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언급된 구절이 바로 요한복음 6장 39절부터 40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사람들 가운데 하나도 잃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분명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가 거룩히 구별되는 것이라 너희는 음행을 삼가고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구원받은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어 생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십시오. 구별되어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한 구절만 가지고도 우리 생활의 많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오늘 본문 말씀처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정말 뚜렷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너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확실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까? 오늘 중이라도 그 뜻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기분은 어떻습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기쁨이 있다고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늘 감사함이 많습니까? 불평함이 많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모든 일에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도하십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자라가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서 오직 은혜 안에서 자라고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자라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라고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말씀은 우리가 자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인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은혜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자라가는 것, 성장해가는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성장해가는 것은 부모의 분명한 바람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성경에서 언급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 2절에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육체 안에서 고난을 당하셨은즉 그와 같이 너희도 같은 생각으로 무장하라. 육체 안에서 고난을 당하는 자는 이미 죄를 그쳤나니 그런즉 그는 육체 안에서 남은 때를 더 이상 사람들의 정욕에 따라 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하리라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남은 때, 우리 인생의 후반전은 이제부터 더 이상 사람들의 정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무엇으로 그 뜻을 발견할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뜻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성경에서 언급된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119편 114절에서 주는 나의 은신처시요 나의 방패시오니 내가 주의 말씀에 소망을 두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공부하면 어떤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할 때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할 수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서 확실한 주님의 뜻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뜻은 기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143편 8절에서는 내가 주를 신뢰하오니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하심에 대하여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향해 내 혼을 들어 올리오니 나로 하여금 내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알게 하소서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올려드릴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확신 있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여쭤봐야 합니다. 대화하듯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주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어떻게 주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까? 셋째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8절에 보면 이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두루 지난 뒤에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아시아에서 말씀을 선포하지 못하게 하시더라. 그들이 무시아에 이른 뒤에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했으되 성령께서 그들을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 그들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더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아시아에서 계속하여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그것을 막으십니다. 그리고 환상을 통하여 마케도니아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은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뜻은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잠언 15장 22절에서 조언이 없으면 계획들이 실패하되 조언자가 많으면 그것들이 굳게 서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이 그의 타당성을 살펴보며 기도하는데 영적인 조언도 필요하겠지만 전문가의 집중적인 타당성 조사와 상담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섯째로 환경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14절에 보면 그러나 형제들아, 내게 일어난 일들이 도리어 복음을 진전시키는 기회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원하노라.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결박당한 일이 온 궁궐 안과 다른 모든 곳에 드러나게 되었고 주 안에 있는 형제들 중에 많은 이들이 내가 결박당한 일로 인해 확신을 갖게 되어 두려움이 없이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는 결박을 당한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복음 전도에 도움이 되겠습니까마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처한 환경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알 수 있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2절에 보면 그분께서 나가사 늘 하시던 대로 올리브산으로 가심에 그분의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더니 그분께서 그곳에 계시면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에게서 물러나 돌을 던지면 닿을 수 있는 곳으로 가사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이 아니었고 오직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자신이 원하는 바를 구하긴 하셨지만 분명한 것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고 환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능도 한몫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기쁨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